미국이나 중국 가서 공부해볼까?
나도 가능해.
왜? 난 동서대학교에 다니니까.
세계로 가는 첫발, 동서대학교 SAP. 한 학기 동안 미국이나 중국에서 어학은 물론 전공까지 배우는 동서대학교 SAP. 해외에서 학점도 따고 어학연수도 하는 동서대만의 차별화된 글로벌 학습 프로그램입니다.
가자, 캘리포니아로. 미국 SAP. 여기는 동서대학교 미국 SAP 현장, 캘리포니아의 Hope International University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온 비영어권 학생들에게 어학과 영문화 학습에 탁월한 명문 대학입니다. 주당 18시간의 수업을 통해 1대1 멘토 프로그램, 박물관, 놀이공원 등의 필드 여행 등 알찬 학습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습니다. 헐리우드가 있고 멋진 해변이 있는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캠퍼스라니 벌써부터 가고 싶어져. 매년 2회 실시되는 미국 SAP는 한 학기 16주 동안 미국 호프대학에서 영어를 집중 연수받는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수업료 전액은 학교에서 지원해줍니다. 디즈니랜드, 스포츠 게임 관람 지원 등 영어권 사회문화 체험 및 현지인들과의 교류는 물론이고 영어 집중 학습과 함께 전공 과목도 이수합니다. 1학기엔 인문계열 2, 3학년 학생, 2학기엔 예체능 및 이공계열 2, 3학년 학생 대상이니까 너도 한번 도전해봐. 수업은 크게 ESL과 전공 수업이 있습니다. ESL 과목에선 현지 강사에게 듣기, 읽기, 쓰기, 말하기 등 회화와 문화를 배우게 되고 전공 수업은 동서대 파견 교수님, 현지 객원 교수님 강의 및 e-learning을 통해 학습합니다.
I believe that the SAP program benefits the DSU students by improving their English through the relationships that they form with their teachers and the domestic students here on campus.
This SAP program provides each student an opportunity to not only learn about study abroad, but also prepares you for your future when you go out to the society after graduation.
And in order to be a good leader, they need to serve others. And we're very, very proud of what we do here at Hope and the servant leaders that we train and graduate that go into the world and serve others in the world.
떠오르는 대륙을 배우자. 중국 SAP. 여기는 중국 중부의 핵심 도시인 무한시에 위치한 중남재경정법대학입니다. 경제, 법률, 관리학 분야에서 중화권 최고의 명문입니다. 동서대학교의 중국 캠퍼스가 함께 있는 이곳에서 중국 SAP는 이루어집니다. 우와! 우리 학교 캠퍼스가 중국에도 있어. 역시 세계화에 앞서가는 대학은 뭔가 달라. 매년 2회 실시되는 중국 SAP는 역시 수업료 전액 학교 지원으로 한 학기 20주 동안 중국어를 중국 현지에서 집중 연수받게 되고 중국어권 사회문화 체험 및 교류를 하게 됩니다. 전공 계열 상관없이 1학년 1학기를 제외한 전학부 1, 2, 3학년 모두 가능하니까 기회도 많지. 현지 수업 시수는 하루 7시간, 일주일에 35시간을 학습하고 학년과 전공 계열에 따라 18학점까지 이수가 가능합니다.
在这个基础之上，希望培养一些在理论造诣方面功底深厚的人才。但是绝大部分学生，他们走上岗位之后，能够学有所用，能够为社会做出他们实际的贡献。
이제 세계 경제의 중심은 중국입니다. 우리나라 중국은 경제적으로 매년 20%씩 성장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러한 추세는 계속될 것입니다. 중국에 와서 현장감 있는 중국을 배우시면 앞으로 큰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由我校与韩国东协大学合作建设的中韩国际教育学院大楼将于2010年9月投入使用。两校还开展了合作培养本科学士的项目。
동서인의 꿈이 닿는 곳, 그 어디든 DSU의 캠퍼스가 됩니다. 세계적 수준의 살아있는 글로벌 프로그램을 원하십니까? SAP와 함께하면 동서대의 캠퍼스는 온 세계입니다.
그래, 내 꿈은 SAP로 시작할 거야. 멀게만 느껴졌던 해외 연수의 꿈이 SAP로 한결 가까워집니다. 미국, 중국아 기다려라. 동서 SAP로 내가 간다. 너의 가슴에 세계를 담아라. 동서대학교.